265번. 자, P는 1사분면에 있고 Q는 2사분면에 있대. 그리고 나 조건에서 OPB, OPB면 OPB, OPB니까 OPB의 넓이가 OAB의 넓이. 자, OAB가 기준이면 이게 이제 OAB니까 그러니까 반이란 얘기지. 그럼 반이면 여기 O와 A의 중점의 위치에 여기 P가 있는 거 아니야? P는 OA 위에 있다 했으니까. 자, P 위치 찾았고, 그 다음에 다조건 삼각형 OPQ는 2분의 3, 자, OPB다. 그러면 이 삼각형 2를 양쪽에 곱해서 OPQ는 3 OPB니까 이거 비례식 바꿀 수 있지? 삼각형 OPQ는 Q 대 삼각형 OPB는 자, 3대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OPQ와 OPB가 3대 2가 돼야 되니까 Q는 지금 OA의 연장선상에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 Q가 한 요 정도 있는 거야. 그래서 OPQ의 넓이가 OB, OPQ, O의 넓이, OBP의 넓이보다 3대 2란 뜻이겠지. 이렇게 3대 2. 자, 이렇게. 그럼 다 된 거지? 그럼 P라는 점은 O와 A의 중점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Q라는 점은 이 O와 B를 3대 2로 외분하는 점이고, 원점과 B를. 그래서 뭐 P좌표와 Q좌표 구해주면 되니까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돼. 그 다음 266번은 자, 앞쪽 문제에서 한번 설명했던 거야. 어떤 고정되어 있는 정점이 있어. 마이너스 1,1. 그 다음 자, 이 직선 이런 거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반드시 이런 직선인데 뭐 M이 들어갔다거나 뭐 K가 들어갔다거나 이런 직선이 나오면 K에 관계없이 반드시 지나는 한 점이 존재할 거라고. 그거를 구하는 게 가장 우선적으로 할 거야. 그러니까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묶어서 이렇게 K에 관한 항등식 묶어서 그러면 얘가 모든 K에 대해서 만족하면 얘가 0이 돼가지고 얘가 0이 돼야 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Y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빼기 3은 0이니까 요 두 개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3y 빼기 y는 3이니까 y가 2분의 3이네. 맞나? 아이. 자, 하여튼 지저분하게 나오면 살짝 내가 계산을 잘못했나 봐 이런 느낌 들지? 자, 이렇게 맞게 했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요거를 0으로 놓고 요거를 0으로 놓으면 x, y 좌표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 점을 자, 여기라고 해볼게. 뭐 다시 풀면 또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라 해보자. 그러면 요 a, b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다고 했잖아. 그럼 이 무수히 많은 직선 중에 요 마이너스 1,1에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직선을 구하라고 그랬거든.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직선. 그럼 그 직선이 만약에 이 직선이라고 쳐보자. 어떤 직선이? 그럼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마이너스, 우리 수직으로 내려 꽂아야 되니까 요 거리가 될 거야. 만약에 이 직선이 요 직선이라 해봐. 그러면 이 거리가 되겠지. 자, 점점 멀어지고 있지. 요 길이라 해보자. 그럼 이 거리가 되니까 좀 가까워졌지? 그러면 점점 멀어지고 멀어지다 보면 결국은 결론이 뭐다? 요 마이너스 1,1과 a, b를 연결한 이 선분과 수직이 되는 직선이 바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직선이다. 그 뜻이지. 그러니까 이 길이보다 더 멀어질 수는 없거든. 왜냐면 그 직선이 이 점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잖아. 이 점을 반드시 지난 직선인데 여기서 이 거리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직선을 어떻게 구할 거야? 그럼 이 점을 벗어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자, 267번. 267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뭐 여기 중학교 때 배우지? 평행한 두 선이 있고 어떤 점 A, B가 있을 때 요 A, B라는 동일한 점에서 삼각형을 만들면 이 삼각형의 모든 넓이는 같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해야 되거든. 요 원리. 자, 요 원리를 이용할 거야. 그럼 문제에서 AB와 BC, AB와 BC가 이제 꺾여 있는데 두 넓이는 변화를 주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지금 이 A, B, C에 따라서 지금 넓이가 이렇게 지금 양분돼 있잖아. 두 개로 좀 나눠져 있는데 뭐 똑같은지는 몰라. 근데 이 넓이를 변화를 주지 않으면서 요 A, B, C라는 이 꺾여져 있는 선을 직선으로 만들어 보래. 직선으로. 뭐 되게 좀 어려워 복잡해 보이지? 그러면 여기 A에서부터 C까지 이렇게 선을 그어보고, 그리고 B에서부터 요 AC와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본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평행하게 선을 그었어. 그러면 여기서 자, 넓이 중에 요 부분 있죠. 분홍색에서 요 부분. 자, 이 부분은 그냥 가만 놔둘게. 이 부분은 그냥 고정된 상태에서 자, 분홍색된 부분의 넓이가 이 넓이랑 같을 거거든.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연두색 돼 있는 부분은 그냥 그대로 놔두고 변화가 없이 그냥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거기다가 분홍색을 더한 게 원래 넓이였어. 근데 이 분홍색 부분은 이거 아까 내가 평행한, 그러니까 이 선과 이 선이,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기 때문에 이 넓이와 이 넓이는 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분홍색의 요 넓이와 같은 넓이가 이 넓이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선을 A, B, C를 꺾이는 선을 A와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그을 수 있다 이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얘기거든. 이 직선의 기울기. 그러면 요 좌표만 구해주면 되겠지.
요 좌표. 요 좌표 어떻게 구하겠어? 여기가 뭐 여기를 뭐 a, 0이라고 한다면 요 CA라는 요 직선과 요 직선과 요 A, 요 B를 지난 요 직선이 서로 평행이니까 뭐 기울기 유형에서 요 a, 0을 구해주면 되지. A, 0을. 그리고 이제 6, 3과 요 a, 0을 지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주면 되고.